지난 이천십육 년 학교폭력으로 출석정지 십오 일 등의 징계 조치를 받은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이를 취소해달라는 소송과 함께 헌재에 헌법 소원을 냈습니다. 출석정지 기간에 상한을 두지 않아 학습의 자유를 침해당했다는 겁니다. 학교폭력예방법에 따르면 가해 학생에 대한 징계 조치는 서면 사과부터 퇴학 처분까지 모두 아홉 가지로 여러 개의 징계 조치를 동시에 부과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출석정지 조치가 있는데 출석정지 기간은 별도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에 대해 재판관 칠 대 이 의견으로 합헌이라고 결정했습니다. 헌재는 학교폭력에 대한 사후 조치는 피해 학생의 보호가 우선적으로 고려돼야 하고 피해 학생의 상태와 학교폭력의 심각성에 따라 탄력적인 대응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 다양한 조치를 취할 수 있도록 한 것은 피해 학생을 보호하고 가해 학생의 선도를 위해 바람직하다고 판결했습니다. 반면 두 명의 재판관은 피해 학생 보호에만 치중해 지나치게 장기간의 출석정지 조치가 취해지면 가해 학생에겐 가혹한 결과가 초래될 수 있다며 위헌 의견을 냈습니다. EBS뉴스 이상미입니다.